본격적으로 이제 천명 그 천지놈 유전체 데이터를 활용하기에 앞서서 그 사실 이제 엔씨비아이나 그 저 이비아이 두 기관에서 이제 브라우저들을 이제 제공을 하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 이제 엔씨비아이의 천지놈 브라우저 tool이 제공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실습에서는 어, 웹에 직접 접속을 해서 이 천지놈 브라우저를 활용해서 어, 어떤 정보들을 얻을 수 있는지를 먼저 테스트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바로 그 실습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같은 경우는 웹페이지에서 다 웹페이지에서 접속을 할 수 있는데요. 먼저 구글에서 어, 엔씨비아이 천지놈 브라우저, 저 같은 경우에 미리 들어가서 이제 자동 완성이 됐는데 직접 이렇게 쳐주셔도 되고 교재에, 교재에 있는 그, 그 유알엘을 직접 치셔도 됩니다. 교재 팔십사 쪽 하단 부분에 어, 유알엘이 제공돼 있거든요. 그래서 팔십사 쪽에 있는 URL 치시거나 구글에서 엔씨비아이 천지놈 브라우저를 검색하면 제일 첫 번째 나오는 홈페이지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클릭해 보시면은 천지놈 브라우저로 접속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천지놈 브라우저에 대해서 이제 조금 실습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사실 처음 접하신 분들은 굉장히 많은 정보들이 이제 담겨 있는 여러 bullet들과 이제 그림 그리고 이제 수치들이 있기 때문에 조금 당황하실 수가 있는데, 뭐 사실 이렇게 조금 넘겨보면서 하나하나 좀 짚어보면서 천천히 어, 아, 천지놈 브라우저에는 어떤 기능이 있고, 아, 이걸 어떻게 내 연구에 활용할 수 있을까를 어, 천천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먼저 왼쪽 상단에 가장 처음으로 보이는 ideogram view라는 것이 있습니다. Ideogram view는 어, 인간의 염색체가 일 번부터 이십이 번 그리고 성염색체가 엑스와이 그리고 미토콘드리아 그 chromosome이 있잖아요. 이 chromosome들을 도식해 가지고 표현을 해 놓은 것이고요. 개별 chromosome을 클릭을 하게 되면 예를 들어서 저 같은 경우에 일 번 chromosome을 선택을 했죠. 그러면 일 번 chromosome에 있는 그 cytogenetic band에, band에 있는 region들과 그리고 아래에 세부 정보들이 이제 표기가 되게 됩니다. 어떤 유전자들이 있는지, 어떤 변이들이 보고돼 있는지 이런 그 전체적인 정보라고 할 수 있겠고요. 그래서 사실 이런 웹브라우저는 음, 강의를 듣는 것도 좋지만 사실 직접 들어가 보셔서 어, 클릭을 하고 또 이 천지놈 브라우저 같은 경우에는 사실 설명이 굉장히 잘 돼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음, 클릭만 해도 밑에 나오는 이제 수치들이 이렇게 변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뭐 클릭을 해보고 아니면은 커서를 갖다 대보고 하는 식으로 이제 집에서 어, 개별적으로 이제 테스트를 해보셔도 되고요. 그래서 일 번 chromosome을 선택하게 되면 일 번 chromosome에 있는 여러 정보들이 표기가 되는구나 라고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제일 먼저 보이는 것들은 사실은 요 <clears throat> cytogenetic band 밑에 있는 이 정보들인데요. 요 파란색 bullet 같은 경우에는 어, 여기 지금 region이 이제 디폴트로 에이티피 원 에이 원이라고 하는 이제 유전자가 정해져 있고, 그리고 그 유전자 안에 여기 이게 엑손 번호거든요. 여기 이렇게 지나가다 보면 엑손 오, 육, 칠, 팔 이런 식으로 이제 나눠지게 되잖아요. 개별 엑손들에 대한 region 정보가 들어가 있는 어, 데이터다. 아, 이런 것도 바로 이 bullet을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구나 라는 것을 이제 어, 보시게 되는 것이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뭐 segmental duplication, 뭐 천진원 phase 쓰리, strict accessibility mask 등등 한 여덟 개 정도의 이제 bullet에서 어떤 annotation들이 되어 있는지를 이제 표기를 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음, 임상이나 아니면 연구에서 쓰는 annotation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제 dbSNP 아이디와 그리고 이제 clinical이라고 되어 있는 게 이제 그 ClinVar 정보들이 포함이 되고 있는데, 이런 annotation들은 이제 직접적으로 눈으로 보고 그리고 알에스아이디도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어, 유용하게 확인을 할 수가 있는 것이고요. 그리고 <clears throat> phase 쓰리 정보뿐만이 아니라, 그러니까 phase 쓰리 정보 안에서도 phase 원에서 없었던 그 지놈에 대한 정보들도 이런 식으로 밑에 이제 붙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전체적인 view는 이렇게 여기 있는 돋보기 뭐 zoom in, zoom out 등등을 통해서 어, 그 region 볼 수 있는 창을 늘렸다가 줄였다가 하면서 자세히 그리고 또 넓게 볼 수 있고요. 그래서 아, 기본적으로 이런 정보들이 표기가 되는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시면 어떤 특정 유전자가 여기부터 여기까지, 여기 지금 디폴트로 잡혀 있는 게 에이티피 원 에이 원이잖아요. 그래서 에이티피 에이 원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엑손들이 어, 이렇게 어느 위치인지가 지금 빨간색 bullet으로 표시가 되시죠. 네, 이런 것도 보고 아, 이 region에 위치하는 게 이 엑손이구나 이런 것도 확인하실 수가 있고, 이걸 클릭하게 되시면 세세한 정보들이 더 들어가게 됩니다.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어, 교재에 나와 있는 것처럼 피텐을 입력을 해서 이따가 살펴보게 될 거고요. 다시 이제 돌아와서 음, 먼저 subject 부분을 보겠습니다. Subject 부분을 보면 기본적으로 뭐 tracks in view, 그리고 select filter, 그리고 available track이라고 하는 이렇게 나눠지게 돼 있고, 여기 뭐 phenotype, population 정보, 뭐 sample name 이런 것들, 그리고 이제 이 개별 phenotype, 성별, 그리고 alignment type, population, abbreviation, 이게 그러니까 인종, 세부 인종, 스물여섯 개의 세부 인종에 대해서 이제 정보를 표기를 한 건데, 음, 이게 이천오백사 명에 대한 데이터잖아요. 그런데, 그런데 그 중에 나는 사실 이천오백사 명을 다 보는 것이 아니라 뭐 특정 성별 또는 특정 뭐 low coverage는 나는 보기 싫어. 나는 exome 제대로 quality 그 depth를 통과한 것들만 볼 거야 라고 한다거나, 아니면 나는 특정 인종만 볼 거야 라고 할 때 이 부분들을 클릭해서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했을 때 저 같은 경우에는 한번 테스트로 female, 그리고 exome, 그리고 뭐 핀란드 이렇게 이제 세 부분을 체크하게 되면 요 세 개의 카테고리에 맞는 어, 환자들의 정보가 밑에 available track이라고 하는 밑에 뜨게 됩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이제 먼저 첫 번째 줄 같은 경우에 보시면은 사실 이 에이치지로 시작하는 게 그 환자의 그 name이거든요. 그래서 에이치지 공공삼삼공부터 막 삼공육, 삼공사, 뭐 삼삼칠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그리고 aligner는 비더블유에이라는 tool을 사용했고 모델은 Illumina HiSeq 이천을 통해서 sequencing을 했다. 이런 sequencing 플랫폼이 되어 있고요. Illumina 걸 사용했다. 이런 정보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정보들 중에서 나는 어, 위에 있는 세 명만 한번 보고 싶어 라고 한다면은 위에 있는 세 명을 클릭한 뒤에 여기 보시면 update track 있잖아요. Update track을 누르게 되면 이 세 명의 정보가 이제 subject 안에 저장이 되면서 어, 앞으로 보게 될 정보들은 이 세 명에 대한 정보들이 추가되게 됩니다. 그래서 아, 이런 식으로 특정 환자를 선택해서 볼 수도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만약 이걸 해제하고 싶으면은 세 개를 클릭하고 update track 하면은 다시 전체 환자에 대한 환자에 대해서 이제 정보를 볼 수가 있고요. 그래서 아, subject에서는 어, 특정 성별, 그리고 align type, 그리고 population의 정보를 추가해서 데이터를 따로 필터링해서 볼 수 있는 기능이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여기 보면 여기 서치 부분 있잖아요. 제가 방금 전에 어, 피텐이라는 유전자를 통해서 이제 살펴볼 거다라고 말을 했는데 이제 교재 팔십육 쪽에 그 진행 사항을 따라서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피텐을 입력하고 이건 대-, 대소문자 상관이 없고요. 입력을 하고 엔터를 치게 되면은 이 피텐 유전자 region에 있는 정보들이 이렇게 어, 뜨게 됩니다. 그래서 이 개별 정보들, 그 앞서 말한 이 여덟 개의 세부 정보에 대한 정보들을 어, 눈으로 직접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피텐 같은 경우에는 총 아홉 개의 그 엑손으로 나눠져 있네요. 그래서 일 번부터 삼 번까지 이렇게 나눠진 region들을 확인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gene 정보에 들어가게 되면은 여기 gene에 이제 이것과 함께 그 함께 돼 있는 유전자들이 이제 location별로 chromosome 십 번의 그 위치 정보들이 이렇게 표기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정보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 요 같은 경우에는 chromosome 지금 십 번 region에 있는 유전자이기 때문에 십 번 region에서 이제 포인트가 맞춰져서 어, 데이터들을 공개를 하고 있고요. 중에서 보면 이 갈색 region에 이제 표기를 하게 되면 이 patch 정보들이 뜨게 되는데, 어, 큐 십일 region에 약 한 오백육십만 개의 base pair로 이루어진 어, 데이, 그 유전자다라는 것을 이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음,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음, 그리고 그 여기 보시면 clinical, 아까 전에 제가 ClinVar의 정보가 들어가 있는 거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 같은 경우에는 이거를 좀 더 당겨서 보게 되면은 세부적으로 몇 개 정도의 변이가 있는지까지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팔십팔 쪽 같은 경우에 이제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데 그런 내용들을 담고 있고요. 팔십구 쪽은 어 제가 방금 전에 이제 트랙을 따라가는 부분에서 이제 좀 설명을 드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선택을 해서 이제 그 제일 마지막에 스터디 부분에 천지놈 프로젝트 phase 쓰리 부분을 선택해서 클릭을 하게 되면 이 피텐 유전자에 있는 개별 변이들에 대한 location의 변이들과 알에스아이디, 그리고 이것들이 개별 이 세부 인종별 스물여섯 개의 세부 인종별에서 어떻게 분포를 하고 있는지 이렇게 그 아래쪽으로 다 표기가 되고요.
보시면은 여기 show라고 되어 있는 부분에는 allele frequency라고 지금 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개별 allele에 대해서, 대해서 이제 이천오백사 명의 전체 allele에서 frequency가 어느 정도 되는지, 실제로 분석을 하실 때 allele frequency 정보를 가지고 분석을 사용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그리고 사실은 sample frequency를 가지고 사용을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거를 sample frequency로 맞추게 되면 음, 이천오백사 명에서 이 특정 변이를 가진 환자의 수를 가지고 frequency를 계산한 그 정보를 보여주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개별 세부 인종별로 그래서 뭐 티지라는 두 개의 allele에 대해서 어느 정도의 frequency로 어, 분포하고 있는지 이 이천오백사 명 그리고 세부 인종이, 그리고 어, frequency뿐만이 아니라 count, count를 클릭하게 되면은 이 구체적인 숫자가 나옵니다. allele의 숫자. 그러니까 총 이천오백사 명이니까 총 allele은 오천팔 개의 allele이 되겠죠. 오천팔 개의 allele 중에서 예를 들어서 G allele은 뭐 사천구백칠십사 명이 있고 A allele은 삼십사 명 있고 이런 식으로 어, 개별 인종별로 전체. 요 같은 경우는 이제 전체 환자 이천오백사 명에 대한 것이고 아래 보시는 것들은 개별 인종에 대한 정보들을 담고 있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같은 경우에 이렇게 클릭을 해서 고정을 시킨 상태에서 이제 사용을 할 수도 있는데 이렇게 노란색으로 됐을 땐 고정이 안 되는 게 보이시잖아요. 그랬을 때 빨간색으로 클릭, 클릭을 두 번 하게 되면 빨간색으로 바뀌면서 이렇게 여러 변이들을 이제 위에 있는 지놈상에서 한꺼번에 살펴볼 수 있는 어, 그런 기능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 <clears throat> 스터디 부분에서는 실제로 우리가 사실 천지놈 데이터를 가지고 사용을 할 때는 allele frequency 그리고 carrier frequency, 그러니까 sample frequency 정보를 많이 이용을 하는데 아, 특정 유전자에 있는 특정 변이 알에스아이디와 포지션을 알고 있다면은 그 정보에 대한 천지놈의 어, 기본적인 frequency나 아니면 세부 인종별 그, 그 allele의 분포들을 이렇게 브라우저를 통해서도 바로 확인을 할 수 있구나 라고 어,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별 이 클릭을 하게 되면 개별 알에스아이디에 대한 그 <clears throat> 정보들도 이렇게 나오게 되고요. 이 정보들이 뭐 이렇게 약어로 표시가 돼 있는데 교재 구십일 페이지에 보면 이 약어에 대한 description을 저희가 만들어 놨거든요. 그래서 구십일 페이지인 description을 보시고 어 이제 실습을 그 한번 사용을 할 때 어 어, 그걸 참고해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천지놈 브라우저 같은 경우에는 단순히 이제 그 천지놈 프로젝트에 있는 이천오백사 명의 데이터만을 볼 수 있는 게 아니라 여기 보시면은 user data and track curve라고 하는 부분이 있어요. user data and track curve라는 부분을 보면은 이제 실제 환, 그 내가 어떤 특정 환자 또는 환자들의 모인 VCF 파일이나 다른 파일이 있으면은 그 데이터를 업로드해서 비교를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을 올릴 수가 있는데 여기 보시면 커서를 여기 타입에 갖다 대고 클릭을 하게 되시면은 업로드가 가능한 데이터 타입, 뭐 bed 파일부터 시작해서 VCF 파일, 아무래도 VCF 파일을 많이 사용을 하겠죠. VCF 파일부터 그 인풋으로 입력 가능한 데이터 타입이 어, 표기가 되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아, 여기에 맞는 데이터 타입을 가지고 어, 업로드를 할 수가 있구나 라는 부분들을 이제 볼 수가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옵션 부분에서 업로드를 클릭하게 되면은 업로드 파일 부분 있잖아요. 업로드 파일 부분을 클릭해서 뭐 파일 선택을 통해서 파일을 직접 업로드해서 살펴볼 수도 있다. 어, 그런 기능도 있구나. 참 여러 가지 기능이 있는 천지놈 브라우저구나 라고 어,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기본적인 기능들은 조금 살펴봤고요. 사실 이거는 이제 뒷부분에 이제 그 가상 머신에서 실습을 하기 전에 아, 내가 사용하게 될 데이터는 어떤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지를 조금 보려고 천지놈 브라우저를 통해서 이제 좀 살펴본 거고요. 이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요 바들이 여덟 개의 annotation이 있는데 이 annotation을 조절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지금 이 표기된 여덟 개, 아홉 개 정도의 이제 디비들의 그 정보 그리고 DB 버전들이 표기가 되어 있는데요. 어, 나는 특정 정보는 필요가 없어. 왜냐하면 이게 화면이 되게 복잡하잖아요. 그래서 그럴 때는 이제 체크를 해제하셔서 이제 살펴보셔도 어, 무관합니다. 네, 그래서 이런 부분 그 configuration을 통해서 아, 직접 그 조정을 할 수 있구나, 이 부분도 이제 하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선택 아까 전에 그 저희가 인종에서 이렇게 선택을 했잖아요. 선택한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FASTA 파일, 완전 그 NGS 데이터의 raw 데이터도 이제 선택을 해가지고 다운로드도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 음, 천지놈 데이터는 VCF 파일을 가지고 이, 그 뭐 frequency를 본다든지 기본 정보들을 확인하는 것이기 때문에 뭐 그 굳이 FASTA 파일까지는 사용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긴 한데 이런 기능도 제공을 하고 있다 라고 어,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엔씨비아이에서 제공하는 어, 천지놈 브라우저를 통해서 어, 이천오백사 명의 모든 데이터들이 들어가 있고 특정 유전자 그리고 cytogenetic band 안에 있는 포지션과 여러 기본적인 annotation 정보를 확인할 수 있구나라는 것을 어, 진행을 해 봤습니다.